여러분, 하이라이트 쓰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왜 이렇게 뜨겁게 달궜는데도 요리는 생각보다 느리지? 하이라이트는 상판이 먼저 달궈지고 그 열이 냄비로 전달되는 구조라 예열도 오래 걸리고 불 조절도 한 박자씩 늦는 느낌이 있죠. 게다가 조리 후에는 상판 잔열 때문에 한참을 기다려야 하고 아이 있거나 반려동물 키우는 집에서는 항상 신경 쓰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하이라이트에서 인덕션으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인덕션은 냄비 자체를 바로 가열하는 방식이라 조리 속도가 훨씬 빠르고 불 조절 반응도 즉각적입니다. 필요할 때만 열이 발생하고 냄비를 들면 바로 차단되기 때문에 안전성도 확실히 다르죠. 전기레인지인데도 가스보다 빠르다고 느껴지는 이유, 직접 써보면 확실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하이라이트를 쓰던 사람들이 결국 인덕션으로 넘어가게 되는지 실사용 기준으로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네 가지 제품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후기가 탄탄한 실속형 모델부터 브랜드 가전으로 꼽히는 엘지, 삼성의 최신 제품 중 할인폭이 큰 라인업까지 성능과 스펙, 실제 후기를 기준으로 하나하나 꼼꼼하게 골라봤습니다. 많은 곳을 찾아봐도 이만한 혜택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곳은 이곳밖에 없었습니다. 소개하는 모든 제품의 최신 할인 정보 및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쿠쿠 인덕션 레인지 삼 구 모델은 입문자부터 실사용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실속형 제품이라 생각되고 하이라이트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라면 후회 없을 선택일 것입니다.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다양한 가격 할인으로 오십만 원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추가 절약도 가능하니까 이건 정말 시기 잘 맞추면 역대급 혜택입니다. 천이백 개가 넘는 리뷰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삼 구 인덕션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좌측 이 구는 FlexZone 기능을 지원합니다. 먼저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화력입니다. FlexZone은 두 개의 화구를 하나로 묶어 전골 냄비나 길쭉한 팬처럼 큰 조리도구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FlexZone과 오른쪽 단일 화구를 함께 쓰면 최대 삼천사백 와트까지 출력이 올라가고 오른쪽 화구만 단독으로 사용해도 삼천 와트의 강력한 화력을 안정적으로 제공합니다. 특히 일 번 화구는 약 이십칠 퍼센트 넓어진 인덕션 코일 면적 덕분에 열이 한쪽으로 몰리지 않고 바닥 전체에 고르게 전달됩니다. 아이에이치 전용 용기라면 소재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에 자동 용기 감지 센서가 적용돼 냄비나 팬을 올려놓는 순간 위치를 인식해 알맞은 화력으로 스스로 조절해주는 똑똑한 구조입니다. 과열 방지와 잔열 표시, 잠금 기능 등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안전장치는 모두 충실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부분은 반려동물 안전 모드인데요. 고양이나 강아지가 조작부 위에 올라가도 오작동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에서도 고양이가 인덕션을 눌러 화재가 났다는 기사가 나오는데요. 반려동물 조작을 방지해서 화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반려인 입장으로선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체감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쿠쿠 인덕션 레인지 삼 구는 단순한 안전 기능을 넘어 가족과 반려동물까지 함께 고려한 설계라는 점이 이 제품의 확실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FlexZone을 활용하면 긴 프라이팬이나 직사각형 냄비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요리 활용도가 높습니다. 세련된 외관의 실용적인 기능, 여기에 안정성까지 고루 갖춘 인덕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 인덕션을 써보면서 왜 이제야 바꿨을까 싶을 정도로 매우 만족스럽고 주방 분위기도 훨씬 모던하고 밝아졌고 요리 시간도 짧아지고 청소도 간편한 쿠쿠 인덕션을 강력 추천합니다. 쿠첸 IH FLEX 대화구 올파워 인덕션 삼 구는 현재 다양한 가격 할인으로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사십삼만 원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절약도 가능하니까 이건 정말 시기 잘 맞추면 역대급 혜택입니다. 삼백구십 개가 넘는 리뷰와 한 달간 삼백 명 이상 구매할 정도로 높은 만족도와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대 삼천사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을 바탕으로 많은 양의 요리도 한 번에 빠르게 완성할 수 있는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을 고를 때 고민이 많았지만 쿠첸 IH FLEX는 디자인, 성능, 안전성, 가성비 모두 만족하는데요. 특히 요리를 자주 하거나 가족 식사 준비가 잦은 집이라면 삼 구 인덕션이 얼마나 실용적인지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열 전달 효율이 뛰어난 구조로 설계돼 조리 시간이 짧고 에너지 손실도 최소화했습니다. 외관 디자인 역시 눈에 띄는데요. 이분할 외곽 프레임 구조를 적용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는 동시에 단단한 마감으로 내구성까지 강화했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는 탈부착이 가능한 마그네틱 다이얼입니다. 자석 방식으로 간편하게 부착 분리가 가능해 세척이 쉽고 위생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이얼 조작과 터치 조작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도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다이얼 조작이 직관적이고 청소가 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모든 화구에는 고출력 인덕션 코일이 적용돼 어느 위치에서든 일정하고 강한 화력을 유지합니다. 기존 가스레인지 대비 조리 시간이 확실히 짧고 열 손실이 적어 효율적인 요리가 가능합니다. 화력 조절은 십 단계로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으며 순간적으로 높은 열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터보 모드를 통해 즉각적인 화력 상승이 가능합니다. 고기 구이부터 국물 요리까지 다양한 요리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 실제 사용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안전성도 철저하게 설계됐습니다. 총 이십팔 중 안전 보호 시스템이 적용돼 과열, 전류 이상, 잔열 등 다양한 위험 요소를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또한 팬 소음을 효과적으로 억제해 약 사십삼 데시벨 수준의 저소음 환경을 구현했습니다. 늦은 밤이나 새벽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 방식 역시 자유롭습니다. 빌트인, freestanding, 매립형 등 주방 구조에 맞춰 다양한 형태로 설치가 가능해 공간 활용도도 뛰어납니다. 정리하자면 이 제품은 출력, 디자인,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두 균형 있게 갖춘 인덕션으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프리미엄 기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충분히 선택해볼 만한 인덕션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인덕션 삼 구 모델로 사십오 퍼센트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약 칠십만 원대 구매할 수 있으며 거기다 카드 혜택까지 하면 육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인 기간이 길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인덕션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등 삼박자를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은 첫인상부터 주방 분위기를 바꿔주는 슬림 프레임 디자인이 강점입니다. 과하지 않은 라인과 미니멀한 마감으로 주방 컬러나 구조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전체 인테리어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려줍니다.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차별화가 분명합니다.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되는 스마트 쿠킹 기능을 통해 밀키트나 간편식을 스캔만 하면 요리에 맞는 조리 모드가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전문가 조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맞춤 세팅 덕분에 요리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실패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슬라이드 방식의 편한 조작부 역시 사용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터치 방식 조작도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어렵지 않고 반응 속도도 빨라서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집이라 잠금 기능을 자주 사용하실 때 실수로 눌릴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덕션 특성상 불이 없어 주방 열감도 훨씬 줄어든 느낌이라 여름에도 요리가 덜 힘들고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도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팬 소음을 최소화한 설계로 약 삼십일 데시벨 수준의 조용한 작동음을 구현했고 디엔씨 구조를 적용해 고주파 소음을 크게 줄였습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조리 중에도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또한 성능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좌우 모든 화구에서 Max Boost 모드를 지원해 빠른 가열이 필요할 때 즉각적으로 화력이 올라가며 시간이 중요한 요리 상황에서도 효율적인 조리가 가능합니다. 설치 또한 간편합니다. 슬림 핏 구조로 빌트인 환경에 부담 없이 적용 가능하며 이중 안전 설계를 통해 과열이나 잔열 위험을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종합해보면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은 조용한 사용 환경, 직관적인 조작, 스마트한 요리 기능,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균형 있게 갖춘 모델입니다. 주방의 완성도를 높이면서 기술적인 만족감까지 함께 원하는 분들께 충분히 추천할 만한 프리미엄 인덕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G전자 디오스 인덕션 삼 구 모델로 편리함, 디자인, 안전성 모두 갖춘 프리미엄 인덕션으로 요리 속도도 빨라지고 관리도 쉬워 일상이 편해지는 주방템입니다. 기존 가스레인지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는데요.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칠십팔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고 거기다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육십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추가 절약도 가능하니까 이건 정말 시기 잘 맞추면 역대급 혜택입니다. 엘지를 대표하는 인덕션 라인답게 이 제품은 조리 속도, 안정성, 그리고 디자인 완성도까지 전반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가장 큰 핵심은 쿼드 인버터 구조입니다. 전류가 흐르는 경로를 넓게 설계해 냄비 바닥 전체를 고르게 가열하고 열 손실은 줄이면서 조리 효율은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일반 인덕션 대비 체감 조리 속도가 확실히 빠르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기존 가스레인지보다 약 이 배 이상 빠른 조리가 가능하고 전력 제어가 정밀해 음식이 타거나 끓어넘치는 상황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불 조절이 중요한 국물 요리나 볶음 요리에서도 온도 유지력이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최대 출력은 삼천사백 와트, 모든 화구에 터보 모드가 적용돼 있어 물이 빠르게 끓어야 할 때나 고기 겉면을 단번에 익혀야 할 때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 편리한 점은 자동 용기 인식 기능입니다. 자동 감지 기능은 냄비나 팬을 올려놓으면 인덕션 호환되는지 바로 알려주고 조리를 시작할 수 있어 사용 흐름이 끊기지 않습니다. 처음 인덕션을 사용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십 종의 안전 설계도 엘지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과열, 전류 이상, 오작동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차단하는 다중 안전 시스템이 적용돼 있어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주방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조작 방식은 직관적인 원터치 구조로 불필요한 단계 없이 빠르게 설정이 가능하고 빌트인 설치는 물론 freestanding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해 주방 구조에 대한 제약도 적습니다. 실사용자 후기에서도 조리 속도가 확실히 빠르다, 화력이 일정해서 요리가 편하다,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감이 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제품은 단순히 화력이 센 인덕션이 아니라 정밀한 제어, 빠른 반응성, 높은 안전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주방 가전입니다. 빠르고 안정적인 조리 환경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오래 쓰는 메인 인덕션을 찾고 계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추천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최신 할인 정보 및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